자, 지난 시간에 collect method 이용해서 처리한 stream 결과를 컬렉션 클래스로 리턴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collect method는 지난 시간에 배운 기능 외에 여러 가지 다른 기능을 제공합니다. collect method 기능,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자, 근데 이번 시간에는 collect method를 이용해서 요소들을 grouping 또는 일정한 조건에 의해서 분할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소들을 grouping 또는 분할하는 method입니다. Collect method를 이용해서 기능을 수행합니다. Collect method의 grouping 또는 분할 기능을 이용하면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해서 편리하게 통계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기준으로 더 세부적인 데이터의 묶음으로 분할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학생 데이터에 대해서 학생들을 학년별로 분할할 경우, 또 학년으로 분할한 다음 예를 들어 남학생과 여학생으로 분할할 경우, 자, 이런 식으로 어떤 기준에 의해서 주어진 데이터를 분류 또는 분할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때 컬렉션 method를 사용해서 편리하게 데이터를 원하는 조건에 의해서 분할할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 분할 시 collect method의 인자로 전달되는 method입니다. partitioningBy method입니다. partitioningBy method는 stream 요소를 두 개의 집합으로 분할 시 사용합니다. 자, 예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ArrayList 객체 생성 후, 자, 6명의 학생 정보를 저장하는 student 객체 저장합니다. 자, stream method 호출해서 stream 얻습니다. 자, 그런 후 collect method 호출합니다. 자, 인자로 collectors 클래스에 partitioningBy method를 인자로 전달합니다. 매개 변수 람다식으로 getGender method 호출해서 상수의 male과 같으냐를 체크합니다. 자, 그러니까 student 객체에 대해서 남학생 정보를 저장하는 student 객체를 리턴합니다. 자, 근데 자, 리턴하는 참조 변수의 타입을 보면 자, map 타입인데 키와 value의 타입이 boolean과 리스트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collect method 호출해서 인자로 전달한 partitioningBy method 호출하면서 전달한 student 객체 젠더 필드의 값이 male이면 남학생 정보를 저장하는 ArrayList 객체를 만들어서 map으로 리턴합니다. 자, map으로 리턴 시 남학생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ArrayList를 value로 가지고 있는 entry의 키는 true입니다. 반대로 false일 경우에는 여학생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ArrayList입니다.
따라서 남학생과 여학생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array list를 hash map으로 저장해서 참조 변수로 리턴합니다. 자, 그런 후 리턴한 hash map에 대해서 get method 이용해서 key true를 전달해서 key의 값이 true인 value를 리턴합니다. 자, 리턴하면 value를 저장한 객체는 array list니까 리스트 타입 참조 변수 male list가 받습니다. 반면에 여학생 정보가 저장한 array list는 get method 호출하면서 false로 지정해서 리턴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partitioningBy method 호출하면서 람다식에 대해서 각각의 요소가 람다식을 만족하는 요소와 만족하지 않는 두 개의 요소로 array list로 분할해서 hash map으로 리턴합니다. 두 개로 분할된 array list에 대해서 get method 호출하면서 true, false key 전달하면 각각의 array list를 얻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 후 남학생 정보와 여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자, 남학생, 여학생 정보를 각각 출력합니다. collect method 호출 시 Collectors 클래스의 partitioningBy method를 이용해서 stream에 저장된 요소를 partitioningBy method의 람다식을 기준으로 두 개의 데이터군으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collect method와 같이 쓰이는 groupingBy method입니다. 자, 앞에서 실습한 partitioningBy method는 stream 요소에 대해서 지정한 람다식에 의해서 두 개의 요소로만 분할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데이터에 대해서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요소로 분할한 데이터에 대해서 원하는 레벨만큼 또다시 데이터를 분할해서 사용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레벨까지 데이터를 잘게 분할해서 사용하는 기능을 groupingBy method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groupingBy method를 사용하면 더 세부적으로 분류 가능합니다. 따라서 groupingBy method를 이용하면 partitioningBy method처럼 요소를 두 개뿐만 아니라 원하는 개수만큼 데이터를 분할할 수 있습니다. 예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실습할 예제의 최종 분할 결과입니다. groupingBy method로 학년별, 성별로 grouping한 후 map의 상태입니다. 학생 정보를 array list에 저장 후 먼저 학년별로 학생들을 분류합니다. 그러면 1차적으로 학년별로 학생을 분류한 hash map의 상태입니다. 자, grade 학년을 키로 사용합니다. 1, 2, 3 키로 사용한 후 각각의 학년을 키로 해서 학생 정보를 value에 저장합니다. 자, 근데 value에 저장된 학생 정보는 또다시 내부적으로 hash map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에 저장된 map의 키는 남학생, 여학생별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남학생, 여학생별로 다시 value는 array list에 저장되어서 학년별, 성별로 hash map에 저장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map 안에 또 다른 map이 있는 형태입니다. 자, 앞에서 설명드린 학생들을 학년별, 성별로 분류하는 예제 코드입니다. 자, 보면 array list 객체 생성 후 7개의 학생 정보가 저장된 student 객체 array list에 저장합니다. array list의 학생 정보를 학년별로 분류하는 코드입니다. collect method 호출하면서 collectors 클래스에 groupingBy method 전달하면서 분류 기준 지정해주고 있습니다. getGrade method 호출해서 학년을 키로 하고 각각의 학년에 대한 학생 정보를 저장한 array list를 value로 하는 hash map을 참조 변수로 리턴합니다. forEach method 이용해서 hash map에 데이터 출력합니다. 출력하면 1학년 정보가 먼저 출력이 되고 2학년, 3학년 정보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학년별로 분류한 학생 정보를 다시 성별로 분류해서 hash map으로 리턴하는 코드입니다. 참조 변수 선언합니다. 참조 변수의 타입을 보면 자, map 타입인데 키가 integer고 학년을 의미합니다. value가 보면 또다시 map입니다. 내부 map의 키 타입이 integer니까 외부 map의 키는 학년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 map의 키는 성별이 키로 사용됩니다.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내부 map의 value는 학년과 성별을 만족하는 학생 정보가 저장된 array list입니다. 똑같이 collect method 호출해서 자, 인자로 collectors 클래스에 groupingBy method 전달합니다. 그리고 분류 기준 getGrade method 지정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실습한 코드처럼 일단은 학년별로 분류한 hash map이 생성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groupingBy method 호출하면서 첫 번째 코드와는 달리 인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인자 타입이 collectors 클래스에 또다시 groupingBy method 호출하면서 getGender 지정하니까 의미가 첫 번째 groupingBy method 호출해서 분류한 데이터에 대해서 다시 두 번째 인자로 전달한 groupingBy method의 분류 기준, 즉 성별에 의해서 첫 번째 groupingBy method에 의해서 분류된 데이터를 다시 성별로 분류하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 분류한 데이터에 대해서 다시 지정한 분류 기준으로 하위 데이터로 분류할 때 groupingBy method 호출하면서 첫 번째 분류 기준 지정해주고 두 번째 인자로 다시 groupingBy method 전달해서 두 번째 분류 기준을 지정해서 각각의 데이터를 분류합니다. 만약에 더 분류하고 싶다 이러면 두 번째 grouping method에 대해서 또다시 인자로 groupingBy method를 전달해서 분류를 하면 됩니다. 리턴한 hash map에 대해서 학생 정보를 학년별, 성별로 콘솔에 출력합니다. 자, 지금은 hash map 안에 또다시 hash map이 있으니까 두 개의 forEach문을 이용해서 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자, 출력하면 똑같이 학년별로 먼저 출력이 됩니다. 출력되는데, 자, 이번에는 각각의 학년에 대해서 남학생 정보부터 먼저 출력되고 여학생 정보가 출력이 됩니다. 자, collect 클래스와 groupingBy method를 이용하면 데이터를 원하는 개수만큼 분할 후 분할된 각각의 데이터를 원하는 레벨만큼 잘게 더 분할할 수 있습니다. 자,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섹션 06.ex01 Student 클래스, Student 클래스는 기존 거 복사해 쓰겠습니다. 두 개의 데이터 그룹으로 분할하는 partitioningBy method, partitioningBy test. 자, array list 객체 생성 후 학생 정보를 저장합니다. 자, stream method 호출해서 stream 객체 얻은 후, 자, collect method 호출하면서 collectors 클래스에 partitioningBy method 호출하면서 분류할 조건 지정해 줍니다. getGender method 호출해서 키 타입이 boolean이니까 값이 male하고 같으냐를 체크합니다. 자, 같으면 true니까 참조 변수의 타입을 보면 map 타입인데 key value의 타입이 boolean list입니다. 그러니까 true, 즉 남학생 정보를 저장한 array list 객체를 만들어서 키를 true로 해서 array list를 리턴합니다. 반대로 거짓이면 여학생 정보를 저장한 array list를 키를 false로 해서 hash map으로 리턴합니다. 그런 후 각각의 남학생과 여학생 정보를 얻습니다. 남학생은 키가 true니까 get method 호출하면서 true를 인자로 전달합니다. 반대로 여학생은 false입니다. 그런 후 남학생과 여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실행하면 자, 남학생, 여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데이터를 한 번만 두 개로 분할하고 싶을 때 Collectors 클래스에 partitioning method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groupingBy method 이용해서 원하는 레벨만큼 데이터를 분할하는 기능입니다. groupingBy 테스트. 똑같이 array list에 학생 정보 저장합니다. 자, 학년별로 분할합니다. 자, collect method 호출하면서 자, collect 클래스에 groupingBy method 인자 전달합니다. 자, 분할 기준 getGrade method 지정합니다. 자, 그럼 참조 변수 타입이 map 타입인데 키가 integer고 value는 리스트입니다. 그러니까 groupingBy method 호출하면서 getGrade method에 의해서 각각의 학년을 키로 하는 각각의 학년에 대한 학생 정보를 array list에 저장해서 value로 리턴합니다. 자, 리턴한 hash map을 key value로 출력합니다. 자, 실행하면 자, 1학년 정보가 먼저 출력되고 그 다음에 2학년, 3학년 정보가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 groupingBy method를 이용해서 array list에 저장된 student 객체를 학년별로 분할해서 hash map으로 리턴해서 학생 정보를 학년별로 출력합니다. 자, 이번에는 학년별, 성별로 분할합니다. 자, 일단 참조 변수의 타입을 보면 map 타입입니다. map 타입인데 value가 또다시 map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학년별로 먼저 hash map을 리턴한 후 다시 hash map의 value가 성별을 키로 갖는 hash map입니다. Collect method 호출하면서 collects에 groupingBy method 호출합니다. 이번에는 groupingBy method 호출하면서 매개 변수를 두 개를 전달합니다. 자, 첫 번째 학년별로 분류한 것처럼 Student 클래스에 getGrade method 호출합니다. 그러면 학년을 키로 갖는 hash map이 리턴됩니다. 자, 그 hash map에 대해서 두 번째 매개 변수로 전달된 groupingBy method를 이용해서 다시 getGender method 호출해서 첫 번째 hash map에 대해서 hash map이 가지고 있는 value를 groupingBy method 호출하면서 다시 성별을 키로 하는 hash map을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리턴합니다. 자, 그런 후 학년별, 성별로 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자, 지금은 hash map 안에 hash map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forEach문을 두 개를 사용합니다. forEach method 호출해서 key value 전달해서 다시 내부에 있는 hash map 접근하기 위해서 또다시 forEach method 호출해서 자, key value 전달한 후 최종적으로 내부 hash map이 가지고 있는 array list에 저장된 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자, 실행하면 자, 이번에는 똑같이 학년별로 출력이 되는데 각각의 학년에 대해서 남학생 정보를 먼저 출력 후 여학생 정보를 출력합니다. 자, 지금은 학년, 성별로 학생 정보를 분류했는데 분류한 데이터를 또다시 분류하고 싶다 이럴 때는 또다시 groupingBy method 호출해서 조건 지정해서 세부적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partitioningBy method는 데이터를 두 개로만 분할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groupingBy method 이용하면 데이터를 원하는 개수만큼 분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할한 데이터에 대해서 다시 더 세부적으로 분할하고 싶을 때는 groupingBy method를 인자로 전달해서 원하는 레벨까지 세부적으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